안녕하십니까. 치의신보 전수환 기자입니다. 현재 치과계는 정부의 과도한 비급여 진료비 통제 정책과 고질적인 치과 보조인력 구인난 등으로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이에 치의신보, 치의신보티비에서는 특별기획으로 전국의 각 시도 지부장님들을 모시고 치과계 현안에 대한 해결책을 들어보려 합니다. 그리고 각 지부 현안도 같이 들어보려고 합니다. 이번에는 이정우 인천광역시 치과의사회 회장님을 모시고 인터뷰를 진행하겠습니다. 회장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예.
네.
예. 첫 번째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네.
그 취임 후 가장 중점을 두고 추진한 지부 회무 중 그 전체 회원들에게 강조하거나 관심을 당부하고 싶은 부분이 있으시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먼저 인천지방경찰청과의 업무협약입니다. 치과 의사들은 매일, 매년 성희롱 예방교육 또는 개인정보 교육 등을 어, 매년 법정 의무교육을 받아야 된다는 스트레스에 시달리고 있습니다. 그러나 당사자인 치과 의사들은 환자들로부터 받는 어떠한 희롱이나 폭, 폭언이나 폭행으로부터 웬만하면 참고 지내고 진료비 조정 등으로 겨우 조정, 조정에 끝내버리고 시커멓게 타버린 가슴을 쓸어내리고 있습니다. 이에 저희 치과 의료진에 대한 폭행이나 진료방해는 범죄입니다라는 캠페인을 벌이고 있습니다. 치과 의료진 방어를 위한 대책이 절실한 때입니다. 환자들의 무분별한 희롱이나 폭언이나 폭행 또는 막무가내기인 떼쓰기, 이런 것들에 대한 치과 의사들이 무방비로 노출되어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러한 캠페인을 통해서 주위의 검찰청이나 경찰청이나 또는 보건소 등의 관계자분들께 이러한 어, 문제점들을 꾸준히 저 우리 치과 의사들이 말로 못하는 어, 고민에 어, 매일매일 노출되어 있다는 이러한 인식을 개선할 수 있었던 좋은 기회가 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대한치과의사협회 협회장님 선거의 첫 번째 공약으로 항상 내세우는 구인난 해결입니다. 저희 인천지부에서도 인천보건고등학교와 협약을 맺고 삼 학년 구십여 명을 회원치과에 실습을 시행하였고 이 학년 학생도 동일하게 시행하였습니다.
또한 인천간호조무사회와 협약을 맺고 제일 회 인천간호조무사 치과 취업 교육을 시행하여 삼십여 명을 배출하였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든 인천치과의사회 임직원들이 고생하는 이러한 모든 노력에도 불구하고 일선 개원가에서는 피부에 닿지가 않습니다. 구인난에 계속 허덕이고 고충을 끊임없이 호소하고 있습니다. 이 집행부마다 다른 대책을 내세우기보다는 어떠한 보조 인력 문제만큼은 일관되게 어떤 태스크포스 팀의 일관된 정책 추진이 꼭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셋째는 저희 인천지, 인천지부에서 국제학술대회 개최입니다. 인천 송도는 K 바이오랩 센트럴을 유치하여서 명실상부한 대한민국의 바이오 산업의 메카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이에 부응하여 인천광역시 치과의사회에서도 제일 회 인천 바이오 덴탈 인터내셔널 심포지엄을 개최하였습니다. 어, 이러한 여러 노력에 어, 우리 인천광역시 치과의사 회원 여러분들께서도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앞에서 언급한 것 이외에도 어떠한 폐기물 처리 비용에 대해서 어떤 기준에 정해서 정리한다든지 또는 세무 노무 교육에 대한 시행, 꾸준한 시행이랄지 어떤 법정 의무 교육에 대한 지속적인 알림 등의 회원들의 행정 업무에 대한 부담을 도와드리기 위해서 꾸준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인천광역시에는 가천대학교 치위생학과가 하나만 존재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인천 지역은 치위생사 구인난에 매년 허덕이는 악순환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어, 치위생과, 치위생학과 신설을 위해서 어, 노력하고 있으나 어, 여러 난관에 부딪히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어, 제 임기에 성과가 나타나지 않더라도 어, 꾸준히 해야 되는 사업이라 생각하고 어, 꾸준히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첫째는 먹고 사는 문제입니다. 보험수가 총액 고정제도에 묶여서 예를 들어서 근관치료 수가가 올라가면 다른 보험수가가 피해를 보는 현 시스템은 반드시 그 벽을 뚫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심평원에서 최근에 극히 심하게 주장하고 있는 자율지표 개선제, 예를 들어서 내원일수는 줄여라, 건당 진료비는 낮춰라. 저희 치과의사 단체가 복지부의 봉도 아닌 이상 이러한 극단적인 개입의 어, 이러한, 이러한 현상은 기필코 수정되어서 개원가의 자율성을 보장해 주어야 됩니다.
둘째로는 비급여 자료 공개 등과 같은 과도한 정부 개입으로 불필요한 행정규제와 노동인력 위주의 정책이 강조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정부와 의료계와의 소통이라기보다는 정부의 일방적인 시행으로 가뜩이나 각종 행정 업무에 시달리는 동네 치과 원장님들이 더욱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또 다른 행정 업무인 건강보험공단에 어, 제출해야 되는 모든 비급여 진료비, 환자 진료 내역이나 진료비 등의 어, 보고 의무 또는 제출된 비급여 자료의 일방적인 정부 측에서 일방적인 공개, 이러한 것들은 전 치과계가 머리띠를 두르고서라도 단합 행동을 해서 기필코 막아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셋째는 지금도 치과계는 세무 시스템으로부터 손해를 보고 있다는 회원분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어떠한 대책위원회의 적극적인 의견 개진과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삼십이 대 집행부는 많은 산을 넘어서 탄생된 훌륭한 집행부입니다. 그러나 지금도 대치의사회를 보면 어, 잡음이 끊이지 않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회원들이 진료 이외의 업무에 파묻히는 일들을 해결해 주시기 위해 전력 질주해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또한 대한치과의사협회는 복지부와의 소통이 중요한데 양측의 협상이라기보다는 복지부의 일방적인 강행에 회원들이 끊임없이 당하고만 있는 게 현실입니다. 대한치과의사협회에서 미래 치과계를 위해서라도 물러서지 않는 투쟁도 반드시 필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국 시도지부는 회원들로부터 대한치과의사협회비를 모아서 대치에 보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회비로 대치가 운영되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이는 대한치과의사협회는 회비 걷는 스트레스에서 좀 자유로워서 오로지 대한치과의사협회 회원들의 권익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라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러한 소명에 최선을 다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대한치과의사협회 대의원총회 안건 또한 전국 십오 시도 지부 회원들께서 제시한 소중한 안건들로 대, 대한치과의사협회에 올라가고 대한치과의사협회에서 대, 전국 대의원총회에서 논의되고 있는, 있습니다. 이와 같이 전국 시도지부에 보이지 않는 물밑 도움이 있었기에 대한치과의사협회의 사업이 추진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대치 대한치과의사협회 집행부에서는 이러한 시도지부의 도움으로 회원들의 권익을 챙기기 위한 최선의 정책 수립과 집행을 해주시기 바랍니다. 대한치과의사협회에서는 회원들을 위해 진행하는 사업들과 대정부 투쟁에 시도지부장 협의회가 최대한 협력하여 나가겠습니다. 어, 대한치과의사협회 선거제도가 직선제로 바뀐 이후에 오히려 더 잡음이 심해졌고 대치 집행부의 관여 임원들 간의 골이 더욱더 깊어지고 있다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대한치과의사협회는 회원들의 권익을 위한 사업 추진을 위해 끊임없이 정부 부서와 줄다리기를 해주시고 또 하고 있고, 시도지부에서는 지부 회원들의 요구사항을 계속적으로 대치에 전달하여 회원들의 불편을 최소화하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회원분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애정어린 충고를 계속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